충동적 분노 조절 장애를 느끼신다고요?
제 자신이 주체가 안 돼요. 뭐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화가 치밀어 오르기 시작하면은 그냥 터져버려요.
환자분, 분노 조절 장애는 충동적 분노 조절 장애와 습관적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요. 환자분은 충동적.
치료 방법이 있습니까?
먼저 그 분노할 만한 상황에서 피하셔야 돼요.
도망치라고요?
환자분, 도망치는 게 비겁해 보이겠지만 분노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그 자리를 뜨는 건 아주 현명한 거예요. 그리고 3분 정도 분노가 사라질 때까지.
3분이면 범죄자 새끼들이 충분히 도망가고 남을 시간이에요. 아, 형사가 화난다고 도망치는 건 말도 안 되고 3분이라니요. 남이네 물 붓는 것도 아니고.
<laughs> 분노의 상황에서 피할 수 없다면 최대한 건강하게 화내는 법을 연습해보는 건 어때요? 네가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좀 좋겠다.
그 새끼들한테 나는 너희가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으면 좋겠다, 이렇게 얘기하라고요? 10살도 안 되는 애들한테 몹쓸 짓을 한 전과 오범인 놈한테 네가 더 이상 아이들한테 못된 짓을 안 했으면 좋겠어. <laughs>
아니 그런 아니 범죄자, 아니 환자분이 특수한 상황이라는 건 충분히 알겠네요. 아, 그럼 내가 분노하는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기록하는 거죠. 일기를 쓰는 거예요.
형사수첩에도 기록을 잘 안 하는 놈이에요. 다 이 머리로 기억한다고요.
형사분 별로 치료받고 싶은 생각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?
아, 지금 저한테 화내시는 거예요?
아니 그럼 옷을 갖춰 입어보시는 건 어때요?
갖춰 입어요?
정장같이 격식을 갖춘 옷 있잖아요. 지금 환자분이 아주 특수한 상황으로 내면을 다스리기 힘든 상태라면 외면을 스스로 통제해버리는 거죠.
그게 효과가 있을까요?
뭐 옷만 입어보는 건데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? 환자분 말처럼 범인 잡다가 도망쳐서 3분 동안 심호흡하라는 것보다 <laughs> 낫지 않겠어요? <laughs>
정장, 수트.